가톨릭 궁금증 시즌 2 미사.
알려주세요.
함께 해줘 빨리. 제 시작. 미사. <laughs> 잘했어요.
미사.
<laughs> 그래, 미사에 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.
네.
엘플레다.
네.
기회예요. 지금 평소에 궁금했던 거 있잖아.
네네.
마구마구 물어봐야 돼. 왜냐? 요셉피나 수녀님이 대답해 주실 거니까.
아, 맞아요. 아, 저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. 제가 성가대 활동을 하는데요.
그래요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성가대에 참여를 하면 2층에서 볼 수 있거든요.
그렇지. 그렇게 드리게 되죠.
근데 2층에서 보면은 그 신부님이 엄청 바빠요.
좋아, 좋아. 그지? 아, 미사 시간에.
예, 예. 막, 근데 그릇이 진짜 많은 거예요.
아, 그렇지.
막 그릇 옮기고 막 섞고 막.
그래, 그래. 나 뭔 줄 알아.
예, 근데 그 그릇 이거 다 뭐예요? 되게 많잖아요. 막 크고 작고.
그치, 많지.
예,
내가 국민학교 때 복사를 오래 해서 내가 되게 잘 알거든.
예.
신부님이 뭘 섞으시잖아?
네.
그게 왜 그러냐면은 난 되게 잘 알고 있는데 설명은 못하지.
네.
<laughs> 아, 나 정말로 이렇게 개념적으로는 대충 알고 있어.
요셉피나 수녀님께.
그래, 여쭤보자.
<laughs> 네.
네, 요셉피나 수녀님 알려주세요.
요셉피나 수녀님 알려주세요.
아, 성가대에서 보시면 전례 용기들이 다 보이는군요. 전례 용기는 미사 때 사용하기 때문에 거룩한 그릇이라고도 합니다. 이 거룩한 그릇 중에서 가장 귀중한 것은 포도주를 담아 봉헌하는 성작과 제병을 담아 봉헌하는 성반입니다. 성반은 미사 중 주로 사제용 제병을 놓아두는 둥글고 약간 오목한 접시 모양의 용기입니다. 성작 위에 올려놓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고요. 성작과 동일한 재료로 만들어 도금한 것입니다. 성작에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덮는 뚜껑을요, 성작 덮개라고 합니다. 중세 말기부터 지금과 비슷하게 성작을 충분히 덮을 수 있는 정사각형 크기의 아마포 천으로 만들었으며 그 안에 딱딱한 종이나 플라스틱을 넣습니다. 성작 덮개 밑에 성작 수건을 이렇게 두는데요. 사제가 영성체 후 성작과 사제 입을 닦습니다. 그 위에 성작 덮개를 덮는 거죠. 그리고 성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체 강복이나 또 성체 현시 때 성광 아래에 두고 전례 때도 이 성체 포를 폅니다. 성합은요, 축성되기 전 제병이나 축성된 성체를 분배하고 보관할 때 사용하는 용기로 뚜껑이 있습니다. 미사 때 쓸 포도주와 물을 담는 작은 병을 주스병이라고 합니다. 자, 여기 물그릇이 있어요. 물그릇은 성찬 예물을 봉헌한 후 사제가 손을 씻기 위해 둡니다. 사제는 성찬 기도 전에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없애주소서 하고 기도하는데 봉헌하는 마음을 깨끗이 하려는 기도입니다. 자, 이제 미사 봉헌에 사용되는 용기들 다 잘 아시겠죠?